오늘 시간에는 포기에 대한 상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처음 사역을 시작했을 때가 음, 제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가 전통 교회였고 담임 목사님이 참 엄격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교역자들에게 무엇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전도사님들이 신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교회에서 풀타임 이제 사역자가 되었을 때 사모님들이 직업을 가지면 안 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는 교회에서 주는 사례비로만 살아야지 사모가 일을 하게 되면 목사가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게 되고 세상의 여유와 편함의 뺏, 마음을 뺏기기 때문에 사모님들은 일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에 교역자 사례비는 사회 직업에 비교해 보았을 때에 현저하게 낮았습니다. 교회 사례비로만 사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그래도 목회자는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먹이시는 것을 경험을 하면서 살게 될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더 목회를 간절히 할 수 있다. 이것이 그때 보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결국 저희 아내도 이제 저와 결혼하고 나서, 그리고 제가 이제 풀타임 사역자가 된 후에 그때 또 첫째 아이가 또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여러 일들이 좀 겹치면서 저희 아내도 잘 다니던 그 좋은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미국을 와보니까 미국은 또 정반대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오히려 사모님들이 일을 하시게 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근데 사모님들이 일을 하시게 되는 그 배경이 좀 안타까운 상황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사모님들이 전문 직업을 가지시고 자아실현과 사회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면에서 일을 하시는 것보다는 아, 목사님들이 생활 형편이 안 되시기 때문에 사모님들이 어쩔 수 없이 일을 하시게 되면서 생계를 꾸려가셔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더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목사님들 중에서도 주중에 일을 하시고 이제 주말에 사역을 하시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의 상황과 정반대로 사모님들도 일을 하시고 목사님들까지도 일을 하시면서 교회 사역을 해 나가야 되는 또 다른 차원에서의 절제와 그런 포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사님들뿐만이 아니라 평신도 성도님들께서도 교회 생활을 하고 또 직장 생활하고 비즈니스를 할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를 내려놓아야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게 됩니다. 특별히 교회를 많이 섬기시는 성도님들을 보면 자기의 시간도 또 자기의 건강도 자기의 물질도 심지어 교회를 섬기시면서 몸이 아플 정도까지 교회를 섬기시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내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고 다 내어드리고 그렇게 헌신하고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내 귀에 들리는 말이 오히려 나를 시험에 들게 하고 또 지치게 하고, 아니 내가 이런 말을 들을 거면 뭐하러 내가 이렇게 이 고생을 하면서 섬겼을까, 이런 마음이 들게 될 때도 종종 생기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고린도전서 구 장이 말씀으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많은 것을 포기하고 또 희생하고 내려놓았다라는 것을 간증을 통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먼저 자기 자신이 먹고 마실 권리를 내려놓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사도들의 경우에는 대부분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고 유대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복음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고생을 하기는 했지만 언제든지 집으로 돌아가서 쉴 수도 있었습니다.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웬만한 것은 다 구해서 먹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고향을 떠나서 외국으로 선교를 다녀야 했기 때문에 한번 집을 떠나면 거의 삼 년 정도 집에 돌아가지를 못합니다. 또한 선교를 다니면서 수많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다, 다 겪어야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 먹고 마시는 문제에 있어서도 많은 것을 포기해야 했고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또 바울 사도는 자기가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까지도 다 포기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대부분 다 결혼을 했고 아내가 있었습니다. 열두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을 때에 아내도 버리고 집도 버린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제자들은 가정이 있었고, 아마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신 이후에 아내들과 함께 복음 사역을 감당했던 열두 제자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바울 사도는 자기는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도 다 포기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의미가 바울 사도가 아예 결혼을 안 했다는 것인지 아니면 결혼을 했지만 선교를 다녀야 했기 때문에 아내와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지지 못했다라는 의미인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가정생활이 주는 기쁨과 즐거움도 많은 것들을 내려놓아야만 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또한 자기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성도님들을 목양하는 데 있어서 마땅한 사례를 받는 것이 합당하지만 그것도 포기하고 자기 스스로 텐트를 만들면서 직업을 가지고 일을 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가 교회를 위해서 수고한 대로 합당한 사례를 받는 것이 자기의 권리임을 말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예와 율법의 예를 들어서 말을 합니다. 세상에서도 일반적인 예가 군대에 가게 되면 군대에서 군인의 생계를 책임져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농부가 포도를 심으면 그 농부가 그 자기가 재배한 포도를 추수하고 먹을 수 있는 것이 마땅합니다. 또한 목자가 양을 기르게 되면 그 양의 털과 양의 젖을 얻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을 합니다. 또한 율법의 예도 마찬가지입니다. 곡식을 추수할 때에 이제 소를 이용해서 이제 소를 통해서 이제 타작을 하게 되는데, 그 곡식을 추수할 때에 소의 입에다가 망을 씌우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가 추수하면서 힘들게 일을 하는 동안에 그 떨어져 있는 나달들을, 곡식들을 마음껏 먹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성전에서 일을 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제사를 드릴 때 사용되었던 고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누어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다른 지파들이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위해서 헌금을 했던 십일조를 가지고 생계를 유지해 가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즉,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목양하는 자들은 교회가 그들을 책임져 주고 교회가 그들의 생계를 보장해 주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런 권리마저도 다 쓰지 아니하고 다 포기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릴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개척하고 성도님들을 목양하면서 자기에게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권리 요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 참습니다. 그리고 포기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권리를 포기함으로써 오히려 복음 사역이 더 장애를 받지 않고 더 잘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손해보고 자기가 좀 참고 자기가 좀 내려놓으면 오히려 성도님들이 유익을 받고 또 교회가 더 잘 되니까 바울 사도는 교회를 생각하면서 성도님들을 생각하면서 자기의 모든 권리를 하나도 쓰지 아니하고 다 내려놓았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말씀은 참 적용하기가 어려운 말씀입니다. 심지어 목사님인 저에게도 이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기가 대단히 어려운 말씀입니다. 참 부끄러운 말씀이지만 요즘 목사님들 중에서 너무 자기의 권리를 밝혀서 오히려 교회를 힘들게 하시는 목사님들도 좀 있습니다. 또 성도님들 중에서도 교회에서 어떤 사역을 하게 될 때, 섬길 때 힘든 일, 어려운 일, 고생되는 일들을 웬만하면 맡지 않으려고 하는 성도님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목회를 하면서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참 그 아이러니하고 또 안타까운 모습은 뭐냐면, 교회 섬김을 할 때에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면 고생하시는 분은 계속 고생하고 안 하시는 분은 계속 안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특이한 것은 교회를 위해서 진심으로 자기 아픈 몸 돌보지 않고 시간도 많이 내시고 또 헌금도 많이 하시면서 섬기시는 분들은 자기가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위해서 섬기는 그 헌신에 대해서 불평을 안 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뭐 불만 같은 것도 잘 가지지 않습니다. 자기 힘들다라는 그 하소연을 별로 하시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교회에 평상시에 관심이 없으시거나 또 무엇을 열심히 하시지 않는 분들 중에 오히려 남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자기는 하나도 안 하면서 다른 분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 불평을 갖고 불만을 갖고 교회에 대해서 불만을 갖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힘들게 교회를 위해서 정말 마음을 다해서 내 것 다 내려놓고 헌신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포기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내가 이렇게 내 권리를 포기한 것은 내 스스로가 원해서 한 것이지 누군가 나에게 강요해서 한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스스로 원해서 자기 권리 포기하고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섬겼던 것에 대해서 분명히 상급이 있을 것이다. 내가 스스로 원해서 하지 않았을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그렇게 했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도 주님께서 갚아주시는 상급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교회를 섬길 때에 좋은 마음으로 섬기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고 또 최선을 다해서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오해를 받고 듣지 않아도 될 그런 말들을 내가 듣게 될 때, 내가 힘들게, 내 마음이 힘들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때에 여러분들께서 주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정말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셨던 그 마음 하나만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그 섬긴 자체가 우리에게 상급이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교회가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사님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그때 불평하고 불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사실 불만을 갖는 것은 어쩌면 좋은 면으로 해석을 하면 내 눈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불만을 갖는다라는 것은 좋은 의미로 해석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안 하게 되는 일들을 내가 그것이 보이게 됨으로써 내가 하게 되는 좋은 동기부여도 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불평과 불만이 생기게 될 때 지혜롭게 그 일들을 해결해 가기 시작을 하면 오히려 교회가 유익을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나의 섬김을 통해서 교회가 어떻게 하면 유익이 될 수 있을까, 이렇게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고 교회를 섬기시는 성도님들이 많아지게 되면 분명히 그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지고 또 부흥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들께서 마음에 잘 새기시고 포기에 대한 상급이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고 언제나 여러분이 계신 그 자리에서 귀한 섬김을 하실 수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